안녕하세요. 보험다나와 김상현 본부장입니다. 고객분들이 문의를 참 많이 주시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거, 당연히 이제 실손 관련된 건데 뭐냐면은 저 예전에 실손 가입했는데 지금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이거 어떻게 요즘 실손으로 갈아타야 되나요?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. 이런 분들 보시면은 특징이 딱 두 가지예요. 첫 번째, 말 그대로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. 근데 많이 올리신 분들 중에서도 특히 병원을 잘 안 가시는 분들, 그러니까 보험료는 많이 내고 있는데 내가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는 게 없다 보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 이제 사실은 여러 가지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오늘 좀 쉽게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가입 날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만약에 내가 실손보험 가입한 날짜가 2013년 4월 1일 이후에 가입을 하셨다라면은 되도록이면 전환을 하셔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2013년 3월 31일까지 가입하신 분들은 보험이 갱신되더라도 보장 내용이 변함이 없어요. 뭐 100%짜리면 100%, 90%짜리면 90%짜리로 쭉 같은 내용으로 갱신이 되는데 2013년 4월 1일 이후에 가입하신 상품 같은 경우는 갱신될 때마다 보장이 동일한데 단 15년째 갱신될 때는 그 당시에 판매하는 실손으로 보장 내용이 변경이 됩니다. 그 얘기는 지금 변경을 안 하더라도 어차피 변경이 된다는 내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보험료를 많이 내고 계시는데 병원을 잘 안 가시는 분들은 한번 전환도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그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냐? 이런 부분은 사실은 좀 영상에 담기는 좀 내용이 좀 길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 남겨주시면 좀 더 세밀하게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전환을 하실 때도 좀 주의하셔야 될 게 기존에 종합형 보험에 실손이 특약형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기존 보험을 전체를 정리를 하느냐, 아니면 괜찮은 특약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그 특약만 남겨놓고 전환을 하느냐, 이거 사실 혼자 비교하기 쉽지 않잖아요. 저 보험 다나와에 문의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오늘 내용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